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어, 오늘은 용월 나눔 영상입니다. 용월 잎꽂이가 있어가지고 용월 잎꽂이 나눔 제가 예전에 많이 했었는데 여기 용월이거든요. 용월. 어, 용월 먹는 다육이잖아요. 그래서 간에 좋다고 해서 네, 건강을 위해서 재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여기 잎꽂이가 좀 있어가지고 좀 나눔을 해드리려고요. 어, 잎꽂이가 뭐 하려고 한 건 아닌데 어쩌다 또 잎꽂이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음, 네, 필요하신 분, 네, 한 두 분 정도 우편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어, 택배는 아니고요. 그냥 우편으로 작은 통에다가 넣어서 보낼 거니까 원하시는 분은 주소만 남겨주시면 댓글에다가요. 네, <laughs> 두 분 정도 선정해서 네, 보내드릴게요. 어, 추첨은 안 하고요. 그냥 두 분 정도 <laughs> 네, 빨리 해주신 분 제가 알아서 그냥 네, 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용월은 굉장히 잘 자라요. 성장도 빠르고 네, 금방 요 정도의 얼굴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네, 일 년도 안 돼서 금방 이렇게 클 거예요. 어, 그리고 음, 제가 먹어봤는데, 어, 요거트에다가 막 갈아가지고, 어, 먹어봤었는데, 어, 맛이 네, 상큼해요. 맛이 괜찮아요. 맛있고, 어, 또 용월이 먹는 다육인 줄 제가 직감적으로 좀 느꼈던 게, 이게 새가 이렇게 오면은 다른 다육이들은 먹지는 않은데 이 용월만 먹습니다. 네, 다른 다육이는 건들지도 않고 용월만 이렇게 쪼아 먹고 막 난리가 나 있어요. 아, 그래서 <laughs> 동물들이 더 잘 알잖아요. 저도 약간 직감적으로 먹는 다육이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네, 정말 건강에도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키우면은 멋있게 또 크기 때문에 네, <laughs> 초보 다육이 어, 맘들에게 예, 추, 추천드립니다. 어, 보시면 제가 커팅해서 갈아서 먹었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커팅을 많이 했었어요. 네. <laughs> 간에 좋다 하니까 네, 아마 항산화 효과가 큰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눈도 밝아지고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댓글에다가 전화번호는 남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주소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알아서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날씨가 쌀쌀하지 않네요. 좀 따뜻하고 네, <laughs> 벌들도 날아다니고 그러네요. 다시 날씨가 풀린 것 같습니다. 음, 내일 좀 보내드리면 네, 다음 주에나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
어, 또 용월의 특징은 겨울에도 월동이 가능합니다. 노, 어, 노지에서 월동이 가능합니다. 얼지 않습니다. 웬만해서는 잘 얼지 않고요. 뭐 진짜 정말 추운 한파다 그러면 살짝 얼긴 한데, 어, 얼어 죽지는 않습니다. 네. 노지에서도 겨울에 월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건강한 품종입니다. 아, 네, 오늘은 <laughs> 용월 나눔 영상이었습니다. 즐거운 저녁 보내시고요. 또 잎꽂이가 많이 생기면 또 나눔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되세요.